최근 탈모에 대한 관심이 늘면서 관련 제품으로 소비자를 현혹하는 경우가 많아 주의가 필요합니다. 보건당국이 탈모 관련 인터넷 사이트를 점검해 허위 과장 광고를 한 2,200여 곳을 적발했습니다. 김승재 기자가 보도합니다.
유럽에서 인기라며 탈모 방지와 출산 후 머리 빠짐에도 효과가 있다고 선전하는가 하면 머리를 자라게 하는 성분이 포함됐다고도 현혹합니다. 복용하면 탈모 예방 효과가 뚜렷한 것처럼 광고한 이들 해외 직구 제품들은 그러나 효과가 검증되지 않은 것들입니다. 탈모 예방 효과가 있는 것처럼 허위 체험기를 올린 광고도 수두룩합니다. 그러나 우리 보건당국이 탈모 효과를 인증한 식품 제품은 하나도 없습니다.
탈모 예방 등의 효능으로 기능성 식품은 인정된 바가 없으니 소비자분들께서는 구매 시에 각별히 유의하시기 바랍니다.
식품의약품안전처는 탈모의 치료와 예방 효과가 있다는 식품과 의약품, 화장품 광고 사이트를 점검해 올해 2분기에만 2,200여 건을 적발했습니다. 특히 의사 처방 없는 의약품은 효과가 아예 없는 것은 물론이고 인체에 해로울 수도 있습니다.
또 직구한 경우에 있어서는 환자 스스로 진단을 하고 그다음에 또 스스로 처방을 해가지고 이제 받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사실은 뭐냐면 굉장히 위험한 행동일 수도 있죠.
전문의들은 탈모 치료에는 장기간 노력이 필요하다며 단기간에 금방 효과를 볼 수 있다고 현혹하는 제품들은 조심해야 한다고 당부했습니다. YTN 김승재입니다.